아파치클럽은 주식 선물 옵션에 관한 온라인 방송국이면서 체계적인 교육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전문적인 회사입니다. 예, 저는 어떠한 일이라도 어떤 힘듦이 있더라도 진정성 있게 그리고 절실하게 간절하게 일한다면 꼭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아파치 클럽에 소비자 감동지수 1위라는 선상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저희들의 어떤 진정성 있는 리딩과 교육에 대해서 고객분들이 알아주시지 않았나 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아파치 클럽이 리딩과 교육뿐만이 아니고 2017년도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을 도입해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 아파치를 설립할 때 온라인상에 제대로 된 방송국이라든지 진정성 있는 리딩과 교육을 하는 전문가들이 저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들과 차별화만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좀 쉽게 성공할 수 있는 사업이라는 생각까지도 하고 설립을 하였는데, 사실 필드에서는 물론 다른 요인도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그 준비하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저희 방송국에서는 전문가분들과 뚜벅뚜벅 이제 정상을 향해서 가고 있는 과정인데, 고객분들도 일단은 저희 전문가들의 특성과 그리고 또 어떤 저희 전문가들의 진정성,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다른 방송과 다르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귀 기울여 주시면 조금 다른 느낌으로 다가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대구 지역에서도 마찬가지고 서울에 전국적으로 통틀어서라도 저희 아파치처럼 전문가와 고객분들의 어떤 교육장으로서 시스템을 갖춰 놓은 것은 전무후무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방문하셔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대화를 한번 해보시면 더 나은 아파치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